자, 이제 일본 대학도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게 G30 대학 중에서 영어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는 제일 큰 커뮤니티를 갖고 있는 게 와세다 대학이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정경대에서 프로그램이 있고 이게 사회과학대가 있고, 요게 이제 사실 인원이 제일 많이 뽑으면서 인기가 좋은 게 Liberal Studies라 그래서 이게 국제교양학부입니다. SILS라고. 이게 이제 국제교양학부가 뭐냐 하면 한국으로 치면 이제 국제학부입니다. 일종의 굉장히 넓게 인문학 교양교육을 받되 분야를 특정하지 않고 뭐 세계화 속에서 필요한 그런 주로 이제 문과 과목들을 굉장히 넓게 공부한다는 겁니다. 근데 일부 뭐 환경과학 같은 거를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Environmental Science 같은 거는. 네. 그게 이제 제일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이고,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이제 이과 생각하는 학생들은 사실상 그러니까 G30 대학들의 이과 프로그램들이 있긴 있는데 심지어는 뭐 다 완전히 영어화되진 않아서 일부 과목들을 수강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그러는데, 이게 이제 와세다 대학의 엔지니어링은 진정한 영어로 할 수 있는 이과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이제 스펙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해서. 그리고 요구사항도 SAT subject나 AP 그 subject 요구사항이 있죠. 이렇게 두 과목, 세 과목 그 의무로 이렇게 제출해야 되는 게 있어서. 근데 SAT 그 subject를 너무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SAT subject는 AP보다 훨씬 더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multiple choice만 있고 해서 그래서 그런 건 뭐 맞춰서 보면 되겠습니다. 게이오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PEARL이라고 해서 이게 economics 관련이고, GIGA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Information and Global Alliance다 해서 이 일종의 비즈니스 관련 프로그램입니다. 정보를 포함하는 경영 비즈니스 프로그램. 예, 이것도 상당히 인기가 좋고요. 뭐 이렇게 SILS에 비해서 이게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 소피아대 같은 경우에는 이 학교 레벨은 뭐 약간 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원이 조금 작기 때문에 여기에 비해서 뭐 스펙 차이가 거의 실감하기는 좀 어려울 정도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와세다가 됐는데 소피아가 안 되는 경우도 드물게 발생합니다. 일단은 근데 레벨로는 와세다 게이오 밑이고요. 게이오 대학 같은 데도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예, 경쟁률이 자꾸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cceptance rate로 보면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foreigner advantage 같은 게 있어서 약 30에서 40%입니다. 10명 지원했을 때 3, 4명 정도 합격하면 미국 상위권 top 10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6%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나은 겁니다. 그래도 international student로서는. 그리고 이 Let's Make an APU Asia Pacific University라는 요거는 상당히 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성적이 좀 불안하다 그러면 요걸 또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운드들이 뭐 늦게까지는 6월까지도, 9월 입학에 6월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일본 대학의 또 특성이 그 와세다하고 상지대 같은 경우에는 4월 입학 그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한국의 그 특례 학생들 전기 후기 이렇게 나눠져 있는 전형이 있는 것처럼 4월 입학은 그래서 이 4월 입학을 먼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9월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먼저 해본다든가 아니면 거꾸로 이제 내년에 그 입학 입시가 이제 미국 대학 같은 경우는 6월에까지 다 뭐 웨이팅 리스트 같은 것도 다 끝나죠. 6월까지 기다렸다가 안 됐을 경우에 9월에 한번 다시 해볼 수 있습니다. 6개월만 늦어지면 됩니다. 1년 늦어지는 게 아니라. 근데 한국 학생들은 이제 4월 입학을 오히려 선호하죠. 4월 입학이 약간 더 유리합니다. 그 인원 대비 지원자가 조금 적어서. 왜냐하면 이제 외국에서 오는 학생들이 주로 9월 시스템, 9월에 새학기 시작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이제 와세다하고 소피아대에 4월 전형이 있다는 거. 이게 뭐 대략적인 스펙은 이게 일반화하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 이게 워낙 그 뭐 과에 따라서 편차도 있고 해서 이 SILS 제일 인기가 많고 많은 학생들이 가는 요 기준으로 봤을 때 성적이 좀 좋은 이게 3. GPA 한 3.7, 3.6 정도만 되면 SAT가 1400대 초반으로 가능합니다. GPA가 좀 낮아져서 3.5, 3.4 그렇게 되면 SAT가 1400대 후반이어야 됩니다. 근데 또 GPA가 아주 좋다, 한 3.9 막 이렇다 그러면 SAT가 또 상대적으로 좀 낮아서 1300대 중반 이런 경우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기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조금 높아서 1400대 한 초중반 SAT로, GPA로는 한 3.6이나 7 정도. 근데 이제 이게 상호 보완적인 게 한 가지, 근데 기억하실 게 토플로 약간 만회가 됩니다. GPA가 한 3.4밖에 안 돼요. 3.3밖에 안 된다. 그러면 SAT를 한 1400대 중반 이상으로 올리고 토플을 또 한 100, 한 110점 가까이 뭐 110점이 그게 쉽진 않은데 뭐 미국에서 오래 생활한 학생은 또 의외로 쉽게 될 수도 있습니다. Speaking하고 writing 부분 잘 준비하면 110점을 내면 그것 때문에 많이 플러스 돼서 딴 게 부족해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또 한 가지는 근데 여기까지 했을 때 홍콩, 싱가포르, 일본, 일본뿐만 아니라 그런 아시아 대학들이 미국 대학에 비해서 한 가지 차이가 있는 게 국내 대학도 조금 비슷합니다. 아시아 대학 같은데요. 활동 상황 이런 또는 뭐 봉사 이런 게 덜 중요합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점수, 공인 성적, 학교 성적 이런 게 더 중요하고요. 이 그 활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뭐 이런 게 좀 덜 중요합니다. 근데 미국보다 그래서 뭐 비슷하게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는 건 그런데 수상 실적은 좀 봅니다. 이런 학교들이. 상을 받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하는 것보다. 성적 우수상 포함해서 뭐 Community Service Award라든가 Excellence in Activity Award 이런 거를 뭐 작은 거라도 교내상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으면 좋고 뭐 교외 뭐 international 그 challenge 같은 거 상 받으면 그건 더 좋죠, 사실. 올림피아드에서 수상한다, 이건 뭐 최고 스펙이고요. 그 정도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Mathematics Challenge라든가 Robotics Challenge 이런 거 competition 그런 거에서 경시대회 등에서 상을 타면 확실히 좋습니다. 이런 대학들에서. 그리고 이제 뭐 그 조금 이제 스펙이 약간 좀 딸린다 그럴 경우에 온라인 과정 같은 걸로 또 이제 스펙을 좀 쌓아갈 수 있고 자기 분야 전공 적성 같은 거를. 자, 그래서 일본 대학교 한국과 뭐 한국보다 사실 수업료 자체는 거의 두 배입니다. 연대 그 송도 캠퍼스, 국제 캠퍼스, 언더우드 캠퍼스하고 비슷합니다. 거기가 두 배입니다. 한국 그 대학들이 대부분 약 500만 원 정도인데 이공계가 좀 더 비싸고 의대 같은 데는 이제 상당히 좀 비쌉니다. 7, 800만 원씩 하는데 한 학기에. 그거에 비해서 뭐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 그리고 미국 대학원을 또 가는 그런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SILS가 그렇습니다. 특히 그 국제교양학부가 약간의 이제 단점으로 지적되는 부분이 전문성이 너무 없지 않느냐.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실 어차피 전문성은 공학사를 따도 한양대에서 이학사 따도 한양대 같은 경우에 4 플러스 1으로 해서 복수 학위를 많이 권하는데요. 한양 그 1년 만에 이학사 딸 수 있다는 걸로 알 수 있는데 전문성 없습니다. 엔지니어라고 해서 당장 취업해서 뭐 엔지니어로서 뭐 기계 만지고 이런 능력은 안 되거든요, 어차피. 뭐 그거를 이제 위해서 인턴십 열심히 했으면 조금 다를 수 있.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국제교양학부도 전문성이 없다고는 볼 수 없는데요. 근데 그래도 조금 아무래도 너무 넓게 그 국제화 같은 이슈 뭐 별거 다 공부합니다. 사실 International Law, International Environmental Regulations, 뭐 International Politics 이런 것까지 다 공부하니까요.
외교, 뭐 문화 이런 것까지 하니까 좀 넓다 보니까 전문성을 위해서 대학원을 많이 가는데, 그때 뭐 하버드 포함해서 미국 ivy league 그런 거 그 이제 세일즈의 그 광고성으로 많이 이제 안내를 하는데요. 그런 경우 많습니다. 뭐 성적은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으니까 미국 대학원 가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대학 때 성적이거든요. 한국에서 대학 다니면 성적 관리를 옛날에는 아니, 요즘은 좀 그래도 신경을 쓰는데 학생들이 취업난 때문에. 그래서 성적 잘 유지해서 미국 대학원 최고 그 뉴욕 대학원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고 높은 취업률. 요게 이제 요거 관련해서 제가 이제 좀 모아놓은 게 그 역취업난, 이게 97% of university graduates land job, 97%가 일본 대학들 졸업한 학생들이 취업을 한다. 이건 근데 일본인 기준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뭐 반수 이상이 그 백수라는 뭐 이런 그 대략적인 그런 거 한국 상황하고 완전 거꾸로, 이건 신화사 통신에서 jobless rate가 자꾸 hit record high. 한국하고 많이 다른 상황이죠. 이게 한국은 지금 인구가 정점을 좀 지나긴 했습니다. 이 그 수능 그 보는 숫자가 줄기 시작한 게 벌써 4, 5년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급격히 이제 줄어드는 지금 바로 이 시점부터 급격히 줄어드는 이제 그 시점이 사이클에 도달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근데 대학을 졸업한 청년층의 그런 취업난은 계속 그 힘든 상태죠. 그거에 완전 반대입니다. 그래서 일본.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본의 와세다 정도를 나오고 일본어가 약간 가능하면 골라서 간다는 말이 있죠. 근데 그것도 이제 개인 역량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대기업 뭐 이 소니나 뭐 토요타라든가 아니면 뭐 TDK, 과거에 그 한국으로 치면 SK 미디어 같은 TDK라는 회사 이런 데 취업하더군요. 그래서 그 한 2, 3년 하다가 그 또 이민 정책도 상당히 개방적이기 때문에 미국처럼 뭐 약간 걱정하면서 취업 비자 안 나올 거 그죠. 미국은 그 optional practical training이 1년 또는 이제 이공계일 경우에 2년 연장해서 3년을 하면 거의 요즘에는 나와야 됩니다. 영주권을 뭐 결혼을 해서 따지 않는 이상. 근데 그 과거에는 그게 트럼프 행정부 전에는 H1이라는 취업 비자를 받을 확률이 꽤 높았었습니다. 그때도 근데 다는 아닌데 뭐 5, 60% 됐었다면 지금은 뭐 거의 하늘에서 별 따기 수준으로 그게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그거에 비하면 일본은 그런 걱정 없이 외국인 취업 그 정책이 상당히 오픈되어 있습니다. 뭐 이민을 하길 원하면 할 수도 있는데 한국인 정서상 일본으로 이민하는 거는 많지는 않고 일단 취업해서 뭐 거기 살고 이런 거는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경력직으로 이제 이직을 나중에 하는 거죠. 그래서 장학금들 뭐 교내 장학금 포함해서 입학 성적 기준인 경우가 많고요. 예, 학업 성적 기준, 입학 후 장학금들도 많습니다. 근데 뭐 입학 장학금만큼은 아니지만 일본 정부에서 또 따로 뭐 싱가포르 정부에서 tuition grant 하듯이 여러 가지가 있고 많이 다 따져보면 약 200개나 되는 각종 작은 크고 작은 장학금, 뭐 심지어는 기숙사비 일부를 대주는 장학금이라든가 현지에서 뭐 한인 장학회 같은 데서 주는 장학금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1,500에서 2천만 소요인데 또 이게 이제 그 역취업난이 한국과 또 다른 게 이게 뭐 임시직, 일용 그 아르바이트직까지도 그런 상황이 좀 있어서 편의점 같은 데서 그냥 선택적으로 주말 같은 데 약간만 일해도 상당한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비용으로서는 일단 제일 유리한 게 일본이고요. 그리고 이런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하버드, 스탠포드, 코넬 이런 top 10 school 포함해서 많이 그 대학원을 가고 있습니다. 그 SIL, 그 와세다 국제교양학부 기준으로. 근데 이제 정경이나 사회과학대도 마찬가지고. 대학원 진학률은 국제교양학부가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문성 차원에서 약간 넓은 교육을 받다 보니까. 자, 이제 합격 사례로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이 미국 중부 사립고 나온 GPA가 weighted로 이렇게 weighted면 사실 technical하게 5.0 만점일 수 있습니다. AP 같은 걸 하면 이제 5점이 되니까 A가 4인데 4를 넘는 경우들이 있죠. 1540 SAT 상당히 높은 점수죠. 이게 제가 여러 번 이제 세미나 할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 구 SAT에서 2300을 넘는 경우 상당히 많았는데 New SAT로 바뀌면서 1500대 점수 잘 안 보입니다. 거의 드뭅니다. 이게 좀 스케일이 좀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높은 점수 분포가 높았는데 문제는 전체적으로 쉬워졌는데 중간대 점수는 좀 많아졌는데 고득점을 줄인 시스템이 되어버렸습니다. AP 6개, 이 AP는 일단 기본적으로 5점이라고 봐야 됩니다. 우수한 학생들은. 4점 같은 경우에는 1개 내지 2개를 빼고는 취소를 해야 됩니다. AP 점수 취소가 가능해서 언제든지.
활동 상 6개. 근데 이거 상이 중요한 활동보다. 그리고 여기 이제 NUS의 Sociology with Social Work라고 해서 NUS에서 비교적 인기가 좀 덜한, 일단 제일 인기 있는 거는 요즘은 엔지니어링 쪽이고요. 컴퓨터, Applied Computer Engineering이나 사이언스를 포함한 그런 social work, 이제 사회 복지 이런 social welfare 같은 데가 좀 인기가 없죠, 아무래도. 그걸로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들어가서 이 학생은 이제 econ 또는 비즈니스로 전과를 모색할 그 계획인데요. 전과 관련해서는 일반적으로는 전과가 좀 쉽습니다. 그런데 미국, 이건 뭐 미국 포함해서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예를 들어 엔지니어링만 빼고는 전과가 뭐 무제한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면 전과입니다. 한국 대학도 전과가 의외로 쉽습니다. 과를 바꾸는 게. 예외가 뭐냐면 의대라든가 또는 실기 전형으로 들어오는 학교들이, 아니, 학과들이 있죠. 미술이나 예술 쪽. 그런 데만 빼면은 전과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 전과가 어려운 상황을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인기가 좋은 학과들은. 그런 때는 GPA를 자기 그 대학 학점을 잘 관리하면 또 가능합니다. 그게 이제 2년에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1학년 끝날 때 한 번, 2학년 끝날 때 한 번. 보통 3학년 때는 근데 좀 제한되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만약 원하는 대로 전과를 못했다. 그럴 경우에는 복수 전공을 하거나 부전공으로 해도 됩니다, 사실. 마이너를 해서 나는 전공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철학이 전공인데 부전공을 컴퓨터 사이언스나 엔지니어링을 했고 근데 학점을 보니까 엔지니어링 학점이 더 많아요. 전공은 35학점만 하면 되니까 120 중에. 그러면 뭐 취업하고 그럴 때는 엔지니어로 취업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엔지니어링 전공한 경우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로젝트 같은 거 참여하고 그랬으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중국 국제학교 대린네인 학생인가 그랬었는데 IB 학교 41점. 꽤 높은 건데 이게 요즘 이제 IB가 자꾸 해를 거듭할수록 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전체 점수가 40점이 옛날에는 굉장히 고득점이었었는데 요즘에는 우수한 점수입니다. 그냥 40점이 45점 만점에. 예, 그래서 41점으로 마무리되고 subject가 이제 이거는 이 학생은 좀 과학 위주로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하다는 것을 느껴서 이걸 했습니다. 그냥. 근데 좀 특이한 게 월드 히스토리 800이 있고 700, 이게 상당히 우수한 점수입니다. 한국 학생들이 제일 잘하는 게 아무래도 수학이죠. 그래서 SAT의 그 Math 2C라고 부르는 그 Math 2 과목은 800점 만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 학생. 근데 US History는 진짜 거의 없습니다. 만점이. World history도 잘 나오지 않는데 이 학생이 이거 상당히 강점이었습니다. 오히려 IB 성적을 약간 보충해 주는 정도로. IB를 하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AP를 안 하죠. 근데 subject는 만약 자기가 그 IB 과목 6개 외에도 좀 그 학문적인 능력이 역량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면 하면 좋습니다. 그 활동상 3개 있었고 이 학생은 IB가 좋으니까 뭐 SAT를 한번 보긴 했었는데 안 냈습니다. 1400대 초반에 나오긴 한 것 같은데 뭐 굳이 낼 필요 없습니다. IB가 좋으면 IB가 이제 36, 5 막 이렇게 되면 SAT를 내는 게 뭐 거의 필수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리고 미국 대학 쪽은 또 요즘 IB predicted 점수를 안 믿기 때문에 또 SAT를 거의 같이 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근데 IB가 근데 좋으면 상관없습니다. 40점 이상이면. 이 학생은 이제 난양공대. 근데 난양공대는 엔지니어링이 아니라 이게 그 Communication Studies라고 해서 그 문과 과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지망을 비즈니스에서 reverse positioning이다 해서 난양공대는 엔지니어링이나 science가 좋기 때문에 약한 거를 반대로 들어간 건데 이 학생은 뭐 그걸 전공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비즈니스가 그렇게 센 건 아닙니다. 난양공대에서는. 인도네시아 한국국제학교 다니 IB 39, 이게 요즘으로는 아주 좋은 점수는 아닙니다. 그 한국에서 경희대도 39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작년에 수시에서. 근데 그래도 나쁜 점이 애매한 점수가 돼버렸네요. 좋다고 할 아주 상위권은 아닌데 나쁜 점수는 또 아니고. 근데 SAT subject를 이 학생은 많이 봤어요. 왜냐면 이걸 좀 보충하기 위해서. 근데 다시 한번 IB 점수 이 정도 되는데 무리하게 subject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AP는 뭐 물론이고. 근데 활동상 5개, 상이 좀 많았죠. 네, 이 학생 전혀 social science로 이지망으로 합격입니다. 이게 여기서는 비즈니스나 엔지니어링은 그 홍콩대는 상당히 강세고 이 social science가 좀 general한 건데 어떻게 보면 사회과학 분야로 그걸로 합격했습니다. 이지망 이것도 1지망 이제 안 된다 그랬는데 이지망 계속 하겠느냐 해서 그렇다. 그렇게 이메일 왔을 때 그 큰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그 enthusiastic한 반응을 좀 보이는 게 도움이 약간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아직 딴 학교들 좀 합격한 데가 있긴 한데 홍콩대가 아직도 뭐 최고 내 top of my list다 이런 식으로 쓰면서 물론 이지망만 돼도 정말 너무 감사하겠다 이런 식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지망 그 금방 보통 연락이 옵니다.
네 번째 서부 공립학교를 이제 다니다가 이제 미국은 유학을 가게 되면 1년 주에 따라 약간씩 규정이 다른데 1년을 한 다음에 사립으로 옮겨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외국인일 경우에는. 그래서 사립고 이제 나온 학생인데 3.98 상당히 좋은 GPA죠. 1510 subject 4개. Global Business가 있습니다. 또 홍콩 과기대에는. 그거에 조금 약간 경쟁률이 낮습니다. Finance 이런 비즈니스 분야랑 약간 그 분리된 프로그램인데요. Global Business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그 외국 학생들 비율이 상당히 높은 그런 프로그램인데 합격했고, 근데 이런 학생들 좀 이 학생들 너무 스펙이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안 해놨는데 이 그 홍콩 과기대 된 학생 중에 1360인 학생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유학하다가 돌아와서 한국에서 고3을 마치고 이제 이 홍콩 아시아 이렇게 와세다 홍콩 되고 뭐 이런 학생이 있었는데요. 미국 대학도 하는데 미국 대학은 비용이 부담이 돼서 Liberal Arts College라고 해서 소규모 Liberal Arts College는 또 이제 장학금을 좀 많이 주는 데가 있긴 하죠. 근데 이제 인지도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런 대학들을 위주로 지원했었는데 이 과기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international advantage 상당히 많기 때문에 1300대라도 그 학생의 GPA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었어요. 3.65, 3.7이 좀 안 됐었는데 예, 그런 상황에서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global business 말고 그래도 비즈니스니까 요거보다는 social, 여기도 social science가 있는데 social studies 그걸로 일지망을 해서 하면 1300대 SAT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근데 그게 이제 이게 이제 또 다는 아니죠. 미국만큼 중요하진 않지만 그 에세이를 또 어떻게 쓰느냐 이런 것도 약간의 그 차이는 냅니다. 일본 대학도 와세다 같은 경우에 먼저 말씀드리면 일본 대학 와세다 국제교양학부는 특이하게 시사성 있는 그런 에세이를 하나 써야 되는데요. 그게 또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GPA 3.3, 1380 AP 2개, 토플 110. 요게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이 학생은. 활동상에서. 이 GPA는 상당히 불안하죠. 근데 학점 관리. 요런 거는 한 가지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GPA가 좀 한국에서 같이 교차가 하거나 또는 미국에 갔을 때 첫 학기에 굉장히 학점이 낮았을 경우에는 그 설명을 하는 그런 그 additional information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걸 보통 낼 수가 있습니다. 추가 첨부로. 근데 <clears throat> 그 이제 처음 가서 적응하는데 이 어려움을 겪었고 좀 자세하게 쓰는 겁니다. 어떤 어떤 과목에서 내가 뭐를 요구하는지를 감을 못 잡고 방황하다가 학점 관리가 전혀 안 돼서 학점이 낮긴 한데 근데 이제 그럴 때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학생은 SAT가 좀 요거가 좋았는데 이 토플 성적이 이렇게 좋은 걸로 보듯이 나의 그 어학 능력이라든가 학습 이게 포텐셜은 상당히 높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점이 이게 낮을수록 평점이 낮을수록 SAT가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그렇게 요청을 좀 하면 좋습니다. 이 나의 경우에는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전학하면서 이 적응 과정의 문제점 이런 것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학교 GPA보다는 SAT나 뭐 토플 성적 위주로 판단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요청을 하는 내용을 썼습니다. 이 학생도. 예. <clears throat> 국내 외국인 학교였었는데 IB 37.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요즘 기준으로는 특히 그런데 predicted 점수는 보통 2, 3점 높거나 아니면은 뭐 5점, 6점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학교들이 predicted 점수를 잘 안 믿는데요. 그래서 토플 115, 토플은 좋고 상 4개, 상이 의외로 없는 경우 많은데 이 정도만 있어도 괜찮은 건데 정경학부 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도 그 일본 대학으로서는 나쁘진 않습니다. 37 정도도. 뭐 싱가포르 기준으로는 이거 좀 메이저 대학은 힘듭니다. 근데 일본은 괜찮고 이 정도도 홍콩 대학은 그 중간에 있는 겁니다. 37면은 중문대 정도는 가능한데 과기대나 홍콩대는 좀 힘들 수 있어요. 홍콩대는 좀 힘듭니다. 일단 37은. 39 이상은 돼야 일단 해볼 수 있고 매년 조금씩 또 힘들어지니까 홍콩대는 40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스펙이 다가 아닌 게 다시 한번 이게 또 인터뷰가 또 얘기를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아시아 대학들이 싱가포르하고 홍콩은 특히 인터뷰가 또 꽤 중요합니다. 국내 대학은 인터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터뷰가 결정하는 경우, 인터뷰가 시험이고 이런 대학들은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인터뷰입니다. 그 인성이라든가 계획 같은 거 물어보고 제출한 그런 서류들에 대한 진위 같은 걸 좀 확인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화상으로 진행될 수도 있고 뭐 한국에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사람들이 있을 경우에는. 근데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거를 그러니까 에세이 쓴 내용 같은 걸 완전히 숙지하고 외워야 된다, 완전. 그래서 자기가 주장하는 그런 에세이 내용이라든가 액티비티 내용 같은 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뭐 술술 나올 정도가 돼야지 인상이 좋은데요. 그거를 또 잘할 준비를 하는 거에 따라 여지가 있습니다. 성적이 약간 딸려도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되게 좋고 이게 뭐 들어왔을 때 뭐 리더십도 잘 발휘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미래적으로 봤을 때 이 학생이 사회에 나가서 성공을 하고 우리 학교 빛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면 훨씬 유리한 겁니다. 근데 굉장히 소극적인 것 같고 말소리도 막 기어들어가고 이 뭐 자기가 쓴 거에 대해서 그런 게 있었나 이럴 정도로 반응 늦게 하고 이러면 상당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와세다 같은 데도 이 성적이 조금 애매하면 중간에 이렇게 간당간당 걸리면 인터뷰 요청할 수 있고 에세이 시험을 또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이제 인터뷰 시험 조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래서 이게 이제 스펙이 이제 뭐 이거면 된다 안 된다 이게 좀 판단하기가 좀 쉽지 않고요. 약간 일반화를 시킨다면 NUS나 홍콩대처럼 최고 레벨 동경대 이런 데 빼면 조금 그래도 이런 학생도 되네 이런 경우가 꽤 있다는 거. 근데 그 top level 학교들은 그게 좀 힘든다는 거. 예, 그런 거 정도는 일반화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간이 꽤 됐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